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이천십구 년 국립청주박물관 특별전 호서의 마한 미지의 역사를 깨우다에서 전시되었던 뚜껑 있는 굽다리 항아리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토기하면 어떤 모양이 떠오르나요?
저는 장독대나 밥그릇, 국그릇 같은 모양이 떠올라요.
그쵸. 많이들 그런 모양들을 많이 생각해요. 그런데 과거에는 정말 재미있는 모양의 토기도 있었어요.
음, 무슨 모양이에요?
바로 이렇게 생겼어요.
음,
이 토기는 유계대부 토기라고도 하고 이걸 풀어서 말하면 뚜껑이 있는 굽다리 항아리라고도 말을 해요.
모양도 재밌는데 이름이 더 재밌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 토기에 대해 알려면 고대 호서 지역에 대해 알아야 해요. 호서 지역은 충청도의 별칭으로 제천 의림지의 서쪽이라는 뜻이에요. 이 지역은 삼국시대에는 백제가, 그리고 그 이전에는 마한이라는 정치 연맹체가 있었어요.
저 마한 알아요. 마한, 진한, 변한, 삼한할 때 그 마한이죠.
맞아요. 이 토기들은 마한 사람들이 사용했어요. 원래는 경상도 지역에서만 출토돼서 진안과 변한 사람들만 사용했구나라고 알고 있었는데 이천 년대 들어서 평택, 오산, 그리고 천안, 아산, 최근에는 청주 송절동과 오송에서 많이 출토됐어요. 이것을 통해 호서 지역의 마한 사람들은 진안과 변한 사람들과 교류를 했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었죠.
음, 음, 뚜껑 있는 굽다리 항아리로 교류 사실을 알 수 있다는 게 놀라워요.
그리고 이 토기들은 굽다리 위에 붙은 토기 모양에 따라서 바리 모양, 항아리 모양, 접시 모양으로 나뉘어요.
음,
그런데 호서 지역에서는 이런 바리 모양이 가장 많이 나타나요. 여러 지역에서 출토된 뚜껑 있는 굽다리 항아리예요. 어떤가요?
뚜껑들이 모양이 다 다른 것 같아요.
오, 잘 관찰했어요. 어, 이렇게 아산 용두리 진터에서 출토된 것처럼 뚜껑이 반구형으로 생긴 것도 있고, 또 밀양 전사포리, 합천 성산리처럼의 모양을 가진 뚜껑도 있어요.
이것들 살펴보니까 전체적으로 뚜껑에 나선형이나 동심원 무늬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오, 엄청 예리하네요. 어, 특히 호서 지역에서 출토된 것들을 잘 살펴보면 뚜껑에 나선형이나 동심원 무늬가 많이 표현되어 있어요. 이것은 햇빛을 상징하는 것으로 추정해요.
그럼 이런 무늬들 말고 다른 무늬도 있나요?
음, 사선형으로 꾸민 것도 있고, 그리고 문양이 없는 것도 있어요. 이렇게 뚜껑이 있는 굽다리 항아리에 대해 배웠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내용은 무엇이 있나요? 소감을 한번 말해줄래요?
저는 이번 시간을 통해서 마한과 뚜껑 있는 굽다리에 대해 알게 되었고, 또 지역마다 무늬나 형태가 다르다는 게 흥미로웠어요.
정말 이 뚜껑 있는 항아리를 잊지 못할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다양한 모양의 뚜껑이 있는 항아리를 양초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좋아요.
네.
안녕하세요. 아까 배웠던 뚜껑 있는 굽다리 항아리 모양을 이용한 양초 만들기 체험을 진행해 볼게요. 재료로는 양초 점토가 있고 양초 심지가 있고 그리고 나무 꼬챙이를 준비했어요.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저는 파란색 점토를 이용하여 만들어 볼게요. 양초 점토를 같은 크기로 사 등분 해볼게요. 다음으로 점토 한 조각을 반으로 나눈 후에 원기둥 모양으로 말아줄 거예요. 그리고 점토 두 조각을 이용해서 우주선 모양의 공을 만들어줄 거예요. 동그랗게 만든 후에 옆에 손으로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우주선처럼 만들어주면 돼요. 완성된 모양은 아까 만든 원기둥 위에 살짝 눌러서 고정해줄게요. 마지막 점토 한 조각은 삼분의 일로 자른 뒤에 작은 공 하나, 큰 공 하나 만들어줄 거예요. 크게 만든 공 모양은 살짝 눌러서 뚜껑 모양처럼 만들어줄 거예요. 모양이 다 만들었으면 앞에 만들어 놓은 거 위에 공을 올리고 뚜껑을 덮어서 살짝 눌러줄게요. 음. 이제 꼬챙이를 이용해 뚜껑 부분에 나선형 무늬를 새겨줄 거예요. 짠. 이제 꼬챙이를 이용해서 심지 구멍을 내주고 심지를 끼워줄 거예요. 짜잔! 완성되었습니다. 어때요? 비슷한가요? <laughs>